반갑습니다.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종합정보 프로그램 매거진 원입니다. 방송교화 25주년 원음방송 원기 108년 11월 넷째 주 매거진 원 시작합니다. 베트남 하노이 교당이 봉불식과 기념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봉불식을 통해 공식적인 종교 활동과 문화를 통한 가교 역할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지난 12일 천년의 도시 하노이에 일원의 교법을 전하다는 주제로 진행된 하노이 교당 봉불식에는 나상호 교정원장과 사영인 국제부장을 비롯해 국내외 출가재가 교도, 베트남의 현지인과 하노이 교당의 교도들이 참여했습니다. 베트남 전통춤과 풍물팀의 사물놀이로 문을 연 봉불식은 경과보고를 통해 하노이 교당이 올해 1월 베트남에서 외국 종교로는 처음으로 종교 승인을 받은 과정과 하노이 중심부에 위치해 법당과 생활관, 강의실을 갖추고 한국어 무료 강좌와 다문화 가정 여성 모임 등이 진행되고 있음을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종법사님 법문을 사영인 국제부장이 대독하고 하노이 교당 교도들에게 종법사님 표창을 전했습니다.
내 마음에 갈망하는 교화와 자비가 무궁한 근본적인 대능력을 개발하여 무량한 복락이 영원한 대자비불이 될 때까지 적공하고 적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원기 108년 11월 12일 종법사 대독.
나상호 교정원장은 법신불을 봉안하는 뜻은 시불, 생불, 활불이 돼 부처님 가르침대로 살자는 뜻임을 설법하고 하노이 교당이 못자리판이 돼 일원의 법음이 베트남에서 동남아시아, 세계로 퍼져나가길 기원했습니다.
기지를 정한 지 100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런 뜻깊은 해에 베트남 수도 하노이 교당 봉불식을 올리게 돼서 너무 의미도 깊고 축하드립니다. 오늘 봉불이 더 특별한 이유는 사회주의 국가에서 원불교 종교활동을 공식 허가받고 올리는 첫 봉불식이어서 그렇습니다.
베트남을 대표해 축사에 나선 틱낫원 법운사 주지스님은 부처님을 모시는 게 법신불을 모시는 것과 다름없다며 하노이 교당의 교법 활동이 지속되기를 기원했습니다. 봉불식을 기념해 하노이 교당은 상동교당 한성도 교도의 후원으로 베트남 교육부의 추천을 받은 학생 30명에게 장학금을 전달했으며 한국과 베트남 작가의 수묵화를 감상할 수 있는 특별 초대전을 열어 원불교를 통한 문화교류의 가능성까지 확인했습니다. 하노이 교당은 봉불식을 마칠 수 있도록 도움을 준 모든 출가 재가 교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교정원 교육부가 일반 신성회 훈련을 개최했습니다. 전무 출신의 삶을 체험하고 새로운 삶을 위해 서원을 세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10일부터 2박 3일 동안 익산성지 일대에서 이뤄진 제2기 일반 신성회는 일반 교도들을 대상으로 전무 출신의 삶을 홍보하고 출가 서원을 키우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김기원 교무가 전무 출신의 삶에 대해 강의하며 출가에 대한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명종 교무는 전법성지 익산을 찾아 대종사님의 일생 중 신용전법상과 개미열 반상이 익산성지에서 이루어졌다며 대산종사 심심편 52장 4대 성지에 대한 말씀을 들어 천열의 만보사를 모으고 정기상시로 훈련을 실시하고 교서를 결집하고 재생일세의 큰 경륜을 결집한 곳이 익산성지라고 강조했습니다.
영산 근원성지는 새 세상의 주제불이신 대종사께서 탄생하시고 대각을 이루신 곳이요, 가언공사로 정식산재 법인성사로 세상을 크게 열어주신 대성지니라.
또 법문과 일화를 바탕으로 한 성극과 이성전 정토의 출가서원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좌산상사님의 훈증이 있었는데 앞으로의 시대에 맞는 교법이 일원대도의 교법이요 일원상 진리, 사은사요 삼학팔조를 강조하며 대종사님의 경륜과 포부를 여기에 담았기에 대종사님의 가르침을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훈련에 참여한 김자연 교도는 기간제 교무는 어떨까 하는 생각을 예비 교무인 아들에게 말했는데 엄마가 안 하면 누가 해요라고 말해 감동이라며 전무 출신의 삶을 진지하게 고민한 시간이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서울교구 역삼교당이 다함께 법회를 마련했습니다. 교도들은 법회를 계기로 신앙과 수행에 더욱 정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지난 19일에 열린 다함께 법회는 매월 셋째 주에 진행되는 가족법회를 통해 가족과 친지, 지인 등을 초대하는 문화를 정착하고 교화에 힘을 쏟고자 마련된 자리입니다. 이날 신앙수행담을 발표한 정명주 교도는 원불교 정전과 일원상, 일상수행의 요법과 좌선, 일기법을 통해 삶이 변화하는 과정을 진솔하게 전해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내과 전공의로 수련하던 중에 두 쌍둥이 아이의 엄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한 아이가는 평범함과는 많이 다른 아이가
철학은 철학대로 사상은 사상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들을 인격과 능력을 합해놓은 분이다.
이선종 원로교무는 대종사님은 백억화신의 여래로 오셔 진리적 신앙과 사실적 도덕의 훈련을 통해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인도하는 위대한 유산을 물려줬다며 원불교 교도로서의 자부심을 심어줬고 큰 배는 어떤 파도도 이겨내므로 원불교라는 공동체 속에서 일원의 진리를 영생의 보물로 삼아 공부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우리 대종사. 그런 인격의 소유자를 우리는 스승으로 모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저도 똑똑하다니까. 왜 똑똑하냐? 대종사님을 안 배웠다니까 이제는. 근데
이어서 특별 공연으로 테너 송도상 교도가 홍선표 반주자와 함께 마중, 오솔레미오를 불러 깊어가는 가을의 아름다운 축제의 장을 선물했으며 신효영 교도회장은 역삼교당 1년을 맞아 다함께 법회를 열게 된 배경을 설명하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번 법회에선 어린이들이 원불교 의식으로 기도식을 진행하고 새로운 친구를 소개하며 같이 게임을 즐기는 등 어린이와 부모 모두 만족한 법회로 앞으로도 어린이와 청소년 교화에 힘을 쏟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원불교 탁구대회가 대전 충남교구와 서울교구 강남지구에서 펼쳐졌습니다. 탁구공 하나에 탄식과 환호가 이어지며 교도들이 화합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12일 대전 충남교구 교구장배 탁구대회가 대전의 한 탁구클럽에서 열렸습니다. 우세관 교구장은 격려사에서 탁구대회를 통해 육신의 삼강령을 가득 채워 영육상전하는 시간이 되고 서로 박수치며 응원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여성의 주최로 진행된 탁구대회는 동대전교당을 비롯해 6개 교당에서 모두 10팀이 참여했는데 우승은 동대전교당이 차지하고 준우승은 공주교당에 돌아갔으며 참가상은 참석한 모든 팀에게, 응원상은 동대전교당, 특별상은 천안교당이 받았습니다. 대전교당 교도는 다른 교당의 응원 모습을 보고 다음에는 우리도 많은 인원이 참석해 동대전처럼 응원을 준비해야겠다며 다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서울교구 강남지구는 지난 12일 강동교당 청운회 주관으로 탁구대회를 열었습니다. 오인원 강남지구장은 축사를 통해 탁구대회로 지구별 교도들의 화합과 즐거운 시간이 되길 기대했습니다. 가락교당과 강남교당 등 5개 교당이 참여한 탁구대회는 강동교당이 단체전 우승을 하고 개인전은 강동교당 정소연 선수와 역삼교당 조준서 선수가 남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행운권 추첨까지 이어져 풍성하고 즐거운 지구 화합의 시간이었습니다. 단식대회에 참여한 교도는 처음이라 떨렸는데 그 자체가 재밌고 보람됐으며 훈훈함과 상생의 대회로 즐거움을 나눌 수 있어서 좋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중앙교구 정토회 교당이 문화축제 소모임 공연을 가졌습니다. 정토회원들은 소모임 활동을 통해 교당에 활력을 불어넣고 축제 무대까지 꾸몄습니다.
지난 5일 정토회교당 대각전에서 벌어진 문화축제는 문화사회 분과가 주관한 것으로 활발한 소모임 활동 중 공연이 가능한 7개 팀을 모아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김지인 정토가 특별 출연해 피아노 연주 만남과 아침 이슬을 시작으로 무대를 열었고, 첫 순서로 시니어 명가수들의 합창단인 금요노래교실이 강사 김유미 선생의 지도로 노래 친구 이야기, 화개장터를 합창했으며 기공과 국선도의 기열 순환 동작을 담은 건강한 마음운동에 정토중창단, 아모르 댄스팀의 조아 기타, 오카리나 연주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마지막으로 무대에 오른 한국무용팀은 손과 발이 마음대로 되지 않았지만 열정만큼은 높아 언젠가 명절대제에 초청돼 총부 대각전 무대에서는 꿈을 갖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공연에 참여한 정토는 70살이 넘어서 춤을 추는데 너무 귀여웠고 90대 원로 정토까지 참여해 정토의 저력을 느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원광대학교가 2023 시신 기증자 합동 추모제를 개최했습니다. 교육을 위해 헌채한 기증자 고인의 뜻을 기리고 학생들에게 재생의세 서원을 돌아보며 초심을 지켜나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난 10일 원광대 숭산기념관 대법당에서 진행된 합동추모제는 대학교당과 원불교 은혜심기 운동본부, 의과대학 재생의세관 주관으로 유가족과 의과대학장을 비롯해 교직원과 의학계열 재학생 등이 참여했습니다.
원광대학교의 시신을 기증하여 주신 1987년 박수.
원광대학교는 해마다 11월 둘째 주 금요일 의학교육과 의학연구를 위해 헌채한 고인의 뜻을 추모하는 합동추모제를 올리고 있는데, 올해는 한 해 동안 시신을 기증한 33분의 숭고한 뜻을 기렸습니다. 박성태 총장은 의학 발전을 위해 자신의 몸을 대학에 기증한 기증자와 가족, 친지들의 고귀한 뜻을 기리는 추모 인사를 전했고, 문수영 은혜심기 운동본부장은 희생정신을 이어받아 의학계열 학생들이 사회에 봉사할 줄 아는 미래의 의료인이 되길 바라며 기증자의 뜻이 헛되지 않길 바란다고 설법했습니다.
영가들의 영원한 장래에 완전한 해탈 천도를 축원하면서.
학생 대표로 나선 의예과 2학년 이수진 학생은 사람을 생각하는 의료인이 될 수 있도록 가르침을 주신 기증자와 유가족에게 감사를 전하고 실습으로 얻은 고귀한 지식을 바탕으로 훌륭한 의술을 펼치는 따뜻한 의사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일상에서 교법을 실천하고 세상 곳곳에 교법을 전하는 원불교 현장의 다양한 소식으로 함께합니다. 이번 주 매거진원 플러스입니다. 원기 108년 후반기 훈련기관 협의회가 지난 10일부터 14일까지 만덕산 훈련원에서 진행됐습니다. 첫날 이혜선 교무의 사회로 진행된 만남의 시간에는 18개 기관의 훈련원별 상황 보고와 교화훈련부 4대 1회 설계특별위원회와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영덕 교화훈련부장은 내가 하는 일이 작아 보여도 전 인류를 변화시키는 것으로 훈련원에 근무하는 분들이 그런 노력을 하고 있다며 건강을 지키면서 정신적으로 3대력을 얻는 데 주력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훈련기관 협의회는 원기 109년 사리연구 프로그램을 공유하고 문정선 교수가 교도 정기훈련 평가 인증에 관해 강의했으며 만덕산 성지일대 탐방과 원불교 훈련 주제로 워크숍을 가졌습니다. 지난 18일 대구 경북교구는 교구청 대각전에서 법호인 훈련을 가졌습니다. 일원상의 진리와 법호인의 역할을 주제로 진행된 훈련은 장호성 교무의 주제 강의에 이어 법호를 받기 전후로 원불교 교법을 대하는 자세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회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황성학 교구장은 해제식에서 스스로 마음을 잘 바라보고 있는지 수시로 확인하며 교화자로 성불제중을 함께 나갈 것과 교무를 도와 교당의 주인이 될 것을 당부했습니다. 훈련에 참여한 법호인은 법호인으로서 어떻게 공부할지 다짐해보고 분발심을 내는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전북교구 청소년연합법회가 지난 12일 화산교당과 완산야호 청소년센터에서 진행됐습니다. 6개의 일원상을 찾아서라는 주제로 삼례교당과 서전주교당 등 6개 교당의 청소년들이 참여했습니다. 마음공부 법회 시간에는 일상에서 일원상처럼 둥근 마음을 사용해 행복과 지혜가 가득한 일생을 일궈가길 다짐했고, 팝아트와 나도 요리사 시간을 통해 체험의 시간을 가졌으며 눈과 코, 몸과 귀를 사용하는 체험 부스 활동을 통해 육근을 잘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일원상 쪽지를 찾는 보물찾기를 통해 생활 속에서 일원상을 찾아보고 다짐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부산울산교구가 지난 11일 금곡 청소년 수련관에서 학생 보온 파티 상상티움을 열었습니다. 교구 학생들과 지도자들이 참여한 상상티움 행사는 교구 학생훈련 후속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의 단합을 위해 기획됐습니다. 금곡 청소년 수련관에서 운영 중인 창의력 체험 공간을 활용해 드론 날리기와 VR, AR 체험 등이 진행됐습니다. 대신교당 이재민 학생은 드론을 날려보고 싶었는데 체험할 기회가 있어서 좋았다는 소감을 전했고, 프로그램을 준비한 박화영 교무는 학생 교도들이 서로 자주 얼굴도 보고 즐거움도 주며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자리가 되길 희망했습니다. 제2회 충남 종교평화음악회가 지난 3일 충청남도 교육청 학생교육문화원에서 있었습니다. 운영위원장인 법연 스님과 우세관 교구장을 비롯해 교구 합창단이 참여했는데, 대전세종충남 평화회의 대표 회장이기도 한 우 교구장은 격려사를 통해 종교 간 화동의 길을 열어가는 이 작은 몸짓에 모든 종교 성직자들과 함께 지지와 축하를 보낸다고 전했습니다. 음악회는 불교의 승무를 시작으로 천주교의 앙상블대 도미누스의 공연, 개신교의 브라스밴드, 원불교의 원음합창단 공연이 이어졌는데, 교구 합창단원은 종교 간 큰 인연을 통해 대종사님의 뜻을 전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 감상을 전했습니다. 상당교당이 지난 3일 교구청 대법당에서 신축불사 천일기도 해제식을 맞았습니다. 원기 106년 2월 7일에 시작한 천일기도를 해제하는 것으로 천일기도 기원문을 통해 상당교당 전교도가 합심합력해 새로운 도량의 신축과 함께 교화의 새 역사를 개척하고자 천일기도의 정성을 모아 발원했음을 전했고, 박성현 교구장은 천일기도에 대한 축하와 수고스러움을 격려하며 기도문에 안 들어간 소원이 없는데 그걸 천일이나 했으니 분명 감흥이 올 것이라고 설법했습니다. 사회복지법인 삼동회는 지난 9일과 10일 산하시설팀장 과장 등과 2023년 중간관리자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미래를 함께 여는 행복한 동행이라는 주제로 중앙중도훈련원에서 진행된 연수에서 리더십 특강을 진행한 다음세대재단 방대욱 대표는 조직의 색깔을 결정짓는 것은 팀장, 과장이라며 중간 관리자들이 건강해야 조직이 건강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유영진 이사장은 연수를 통해 삼동의 주인으로 한 걸음 더 성장해 더 나은 기관, 더 나은 지역사회를 만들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고 격려했습니다. 연수에 참여한 중간관리자는 시설에서 허리의 역할로 원불교 정신을 사회 현장에 접목하는 팀장, 과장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원광 디지털대학교가 지난달 28일 2023 한마음 축제를 열었습니다. 제17대 총학생회 주최로 진행된 축제는 전통 공연과 4개의 팀별 대항전으로 구성한 열전 한마당, 학과별 장기자랑 등으로 구성해 재학생과 동문, 가족들까지 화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윤철 총장은 학생들과 가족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참여하게 돼 기쁘다며 원광 디지털대가 자랑스러운 사이버대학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순서는 WBS 알림입니다. 원기 108년 원불교 행사와 사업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원기 109년도 전무 출신 지원자를 위한 정시 모집이 있습니다. 지원서는 11월 30일까지 교정원 교육부로 방문 또는 우편 접수 바랍니다. 원기 108년 명절대제가 12월 1일 중앙총부 반백년 기념관을 비롯해 각 교당에서 합동향례를 올립니다. 대종사님을 비롯한 역대 선령열의전에 올리는 합동향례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제7회 소태산 영화제 다같이 다함께가 12월 1일부터 3일까지 소태산 기념관 소태산 갤러리에서 열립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동시 진행되는 영화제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국악인 정수인 교도가 12월 3일 한국문화의 집에서 판소리 심청가 누를 공연합니다. 슬픔의 비장미를 풀어낼 심청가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2023 원불교 상담학회가 재난정신건강과 원불교 상담을 주제로 12월 9일 중앙총부 법원관에서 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더 나은 세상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전무 출신을 꿈꾸는 고등학생과 대학생, 청년, 그리고 출가 재가 교도의 장학금을 지원하는 신성 장학 프로젝트 1인 1인재 불공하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1월 30일까지 기도와 불공 계획을 세워 실행한 후 12월 10일 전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4대 종교 성직자들의 모인 만남 중창단이 12월 15일 소태산 기념관 소태산홀에서 1주년 감사 콘서트를 갖습니다. 온라인 사전 신청을 통해 선착순 입장할 수 있습니다. 교정원 국제부가 주최하고 소태산 기념관 국제영어선방이 주관하는 외국인 선방이 12월 16일과 17일 영광국제마음훈련원에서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강남지구 청년연합 성극 청풍이 펼치는 공연 맑은 바람 불어 달 떠오르니가 12월 16일과 17일 역삼교당 대각전에서 있습니다. 청년들의 공연에 함께 자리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원광 디지털대학교가 2024학년도 1학기 신입생과 편입생을 모집합니다. 12월 1일부터 내년 1월 12일까지 지원할 수 있고 원불교학과를 비롯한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WBS 원음방송이 제2회 사이판 영어 캠프를 개최합니다. 내년 1월 10일부터 2월 4일까지 4주간 진행되며 초등학교 2학년부터 중학교 2학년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매거진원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도 맑고 밝고 훈훈한 마음 공부로 법신불 사원님의 은혜에 보은하는 원만한 일상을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